안녕하세요, 찐튜브입니다. 오늘 해볼 deck은 리신 카르마 deck이고 이번에 새로 나온 전율을 느껴봐를 넣은 deck입니다. deck 코드는 아래에 있습니다. 아, 미포퀸의 일대 midrange deck. 우리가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 전율을 느껴봐가 일 턴에 떠버리네요. 세상의 맙소사. 아항? 초반에는 느긋하게 버티는 위주로 갑시다. 할게 음재형. 저기도 할 게 없다고 초반에?
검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음, 알겠습니다. 덤벼.
결투를 신청한다.
쳐. 오케이. 돌무덤으로 펌핑을 시작하면서 들어가 봅시다. 음흠.
준비된 것 같네. 그럼 잘가.
끝.
저만 믿으세요.
오. 이제 슬슬 시작하나요? 저쪽도. 어우, 카르마 떴다. 음.
겨우 이 정도냐?
음흠. 일단 요걸 살려야죠 뭐. 어쩌겠어. 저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이제 카르마를 올리면 좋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카르마 올라서 일 대 교타가 나오면 이번 턴에 살면 진짜 이득 많이 보거든요.
무슨 일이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음, 이득 많이 봤네요. 어호. 자, 일단 그냥 넘기는 척 합시다. 오.
겨울 끝에는 늘 봄이 찾아오죠.
자, 요거까지 같이.
내 갈 길은 명확하오.
열린 마음은 눈보다 더 많은 걸 볼 수 있죠.
오케이. 레벨업 되나요? 아, 레벨업 멀었구나. 음. 기절은 저거 딴 걸로 시켜야 되고, 일단은 턴을 넘깁시다. 자, 이번 턴에 상대방께 중요한데, 어케한 방어 하나 봅시다.
나와 내 표적 사이는 그 누구도 가로막지 마.
퀸까지. 와, 저럴 거였으면 아까 그냥 그렇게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상대방? 음, 딴 건 모르겠지만 카르마는 살려야죠.
쳐내고 응수. 넌 끝나 어림없지.
아, 쓱! 일단 살아요, 이번 턴. 이번 턴 일단 살고 봅시다. 음, 응수.
그럼 일단은 살았죠 우리? 어, 보내고.
균형이
아, 여기까지 합시다. 어우, 힐링 좋아요. Level up 카르마!
내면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
빵야! <clears throat> 좋아요. 마법이 더블! 우! 하하!
생명이 있는 곳.
십십! 우! <laughs> 아, 아깝다. 완벽하게 보낼 수 있었는데. 일단 승리요.
아이오니.
아, 초반대 <laughs> 억울하면 이 deck으로 못 막는데. 아씨, 망했어. 음... 초반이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일단 뭐 초반 맞기만 하면 대박인데. 아, 그, 끄유. 와우. 이 비극적인 게 상대방이 성공이라는 거야. 우리가 할 게 없네요. 성공이라서. 이번 턴에 또 필드를 쌓아버리면 우리가 답이 없어지는데. 일단은 뭐 제일 확실한 거는 맛있는 요정단으로 최대한 체력 채우는 것밖에 없겠네요 지금. 와우. 필드 꽉 차겠는데? 아, 이런. 삼 턴 큰일났다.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합니다!
사실 뭐 딴 거 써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걸로 일단 좀 끊을게요. 저 공격력 오 플러스라서 답이 없어 그거는. 그건 안 될 말이지. 덤비세요. 야, 사비드 교환 안 하시겠다?
넌 날 못 이겨.
알겠어.
여기 바닥 좀 닦아야겠는데요?
음흠. 자, 확실한 건 이번 턴에 그냥 요걸로 일단은 올리는 거예요. 아, 턴, 턴 넘겼다간 망하니까 요렇게 일단은.
나 보라색 맛이나. 야호.
예후. 힘이 매우 빠지네. 이걸로 어떻게든 <laughs> 힐링으로 막아야 되는데 체력이 얘가 좀 이다 보니까 좀 빨리 녹아요. 요런 것들을 좀 카운터로 못 쳐.
경의를 표하지. 광기가 가득 찬 우람한 이두박근 대시들을 소개합니다.
와우. 작살나네요, 봐. 자, 또 요거를 일단은 밴을 시키고
이상한 녀석이네.
요렇게 두 개를 자를게요. 팔 댐 정도를 맞아드립니다. 아씨. 어우, 민망할.
안녕.
못 맞게 됐네요. 저를 또 전멸시킬 수 있는 게 우리가 아예 없는데. 아, 리신
용의 분노에 맞서라.
이미 끝난 것 같아요, 사실. 후반까지 버틸 수가 없다. 버틸 수가 없어. 알아서 선 넘겨. 아, 요정 또 나왔네요.
영광을!
음...
자비를 베풀진 않겠소.
일단 버티는 데까지 버텨봅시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갈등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막긴 막았거든요. 근데 체력 일 남아. 끝낼 수 있는 게 너무 많겠지? 나 거부로 한 번은 막을 수 있긴 한데 의미가 있나? 한 번을 막는 게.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걸 이렇게? 버틸 수 있게 해준다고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사실 여기서 막을 수만 있으면, 이번 턴에 솔직히 막을 수만 있으면 대박이거든요, 이게. 하...
내 갈 길은 명확하.
몰라, 이거까지 가, 가봅시다. 각성돼가지고 육육 되는 순간이 괜찮거든요. 해볼 수도 있어.
곧 뭔가 해낼 것 같아.
일단 이걸 막읍시다.
자비를 베풀지 않겠소.
거부까지 썼고요. 자, 리신은 사실 여기서 그냥 없어도 상관없어요.
단호한 공격 각오하시오.
징크스랑 같이 없애버릴게요. 아직은 괜찮아요.
심판받을 자 누구인가?
힐링 마스터.
끝까지 각오했다.
음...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하고,
넌 누구야?
깨달음을 얻으시오.
오케이. 상대방이 뭐 핸드에 뭐 아무것도 없다니까 요렇게 하고 가볼게요.
저건 아프겠는데요?
우씨, 끔찍한 것. 핸드 진짜 아무것도 없나? 아, 다 유닛이야? 나이스! 마지막 한 번 느껴봅시다. 전율을 느껴봐! 야, 잘하면 막을 수 있겠다, 우리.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 오케이. 카르마 레벨업.
내 정신은 꺼지지 않는 불과 같습니다.
음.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오케이, 리신까지 레벨업.
내 땅을 위해.
킬각이거든요. 상대가 막, 맞긴 막아야 돼요. 좋아, 좋아. 음흠.
내 힘은 관중들에게서 나온다.
검투사. 와, 쉣. 이런 망할. 돌무덤이야.
피로 영광을.
응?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마법 일단은 두 개를 소환을 합니다.
갈등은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까딸. 리신도 레벨업.
용의 의지에 따라.
자, 나머지는 놓지 말고 좀 이따가 볼까요, 분위기를?
갈등은 모두 내면을 비추는 법.
요렇게 두 번 힐링을 합니다. 자, 일 남았어. 와우. 우리는 아직 일이 남아있다고? 우! 넘기죠. 음.
현장 습격인가요? 재밌겠네요.
어, 사실 뭐 이렇게 해서 뭐 힐링 더블로 그냥 일단은 뭐 걸어버리겠습니다.
잠시 쉬면서 생각을 정리하세요.
좋아요. <laughs> 야, 이걸 이렇게 역전을 한다고? 대박이다.
나는 녹서스를 위해
인기 검투사. 음, 요거를 써가지고 풀필드로 가가지고 죽이고 싶거든요. 갑시다. 삐우! 갑시다. 얘들이 간다.
내가 바로 아돌파의 목소리라면 무슨 일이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laughs> 이구 이구 이구. 자, 일단 킬각이죠? 이번 턴에 한 장으로 끝낼 각이 나오시나요? 안 나오면 까자. <laughs> 아, 덱, 대박 재밌긴 하다. 승리요.
아이오니아여.